합니다.
예.
엄마!
축하합니다.
엄마! 미, 민국이 아버지! 민국이 아버지!
지금 막 누굴 찾으시는데요?
민국이 아버지!
맞습니다, 민국이 아버지.
어, 야, 민국이 아버지, 어야.
아, 뭐 아버지.
아니, 좀 인사를 좀 나누세요.
네네네. 아, 저 센터장 김성주입니다.
아버지! 어, 어떡해.
예, 오래 기다리셨죠?
어, 어,
어, 어,
어, 어, 실제 상황, 실제 상황.
어,
실시간입니다.
어, 네.
어, 어, 이제 진정하셨네.
네네. 자, 어, 어리다, 어리다, 어리다. 자, 전남 어디에 사시는 누구신지요?
전남 장흥에 사는 열여덟 살 김서연입니다.
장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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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덟 살. 서연 양이 뭐죠?
네?
고등학생으로 특별한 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오.
아, 진짜.
저는 축구를 하고 있는,
우와. 우와. 진짜?
아, 축구 선수예요?
네.
축구하면 또, 축구하면 또 호중이 형 아니면 호중이 형.
영웅이,
영탁이 형.
우리 저 서연 양이 지금 맡고 있는 포지션은 어디예요?
골키퍼요.
아, 골키퍼. 예.
너무 멋있다.
자, 우리 저 서연 양이 지금부터 어, 한 분의 목소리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네.
어,
자, 참고로 아, 여기 이제 귀한 손님이 한 분 오셨어요.
여성 가수입니다.
아주 유명한 트로트 가수 한 분이 오셨어요.
일단 인사 한번 목소리만 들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들어봤는데?
들어봤죠?
서현 씨.
어, 연장! 리게다!
연자쌤, 연자쌤,
어, 연장! 리게다!
연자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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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자쌤,
주세요.
아니, 나 여기랑 안 맞는 것 같아. 별이 될래요 싶은 대로.
어, 연자쌤.
연자쌤.
우와! 십 분 내로! 와, 좋아, 좋아, 와!
예.
저기요.
연자.
서현 양.
네?
예, 아, 지금 놀라실 때가 아니고 저 잘못 맞추셨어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이 자리에 홍진영 씨가 와 계십니다.
아, 아.
야, 막어, 막어, 거기 막어, 막어.
아, 비켜!
골키퍼, 골키퍼.
예, 예.
아니, 이 정도 되면 빨리 보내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웃기다. 아, 나 너무 웃기다.
서현 양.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연자쌤이랑 홍진영 씨랑 이게 목소리 톤이 너무 다르잖아요.
야, 하, 한옥마을에서 누가 놀고 계신데 나오세요. 예, 예. 나오세요. 예, 예.
아, 나는 남들 같지 않아, 좋아. 아, 너무 웃기다.
어, 어떡해. 아이, 죄송해요.
자, 오늘 본인의 신청곡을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궁금하세요?
내 맘은 너무 궁금해요.
뭐, 궁금하죠? 정말 궁금해요.
당신의 마음속에는 원픽.
자,
누구일 것 같은데요?
아, 퀴즈가 나옵니다.
아, 맞추지
밀당.
힌트, 힌트, 힌트.
마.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일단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그래.
힌트 주세요.
마을 맞춰볼게, 맞춰볼게.
어, 일단 제가 좋아하는 가수분들 다 말씀드릴게요.
네.
예.
남진, 설운도, 이문세.
남진 설운도.
남진, 설운도, 이문세.
영웅이 같아.
그분들 약간 목소리가 좀 구수하시고 해가지고 장민호 씨 느낌도 있는데.
예. 어, 장민호 씨 느낌도 있고.
제가, 제가 가만 생각해봤는데요. 제가 레전드 미션 때 남진 선배님 노래, 설운도 선배님 노래 두 곡 다 했어요.
아, 이천 원.
아하!
어,
오,
강력하게 나다.
충분합니다.
오, 너무 감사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감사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천 원도 아닙니다. 이천 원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한데 아니에요.
잠깐만, 네, 이천 원, 이천 원 아니고.
자, 아, 한옥마을 가네요.
이래도 돼.
이천 원 한옥마을 갑니다.
이문, 이문세 선배님 노래한 사람이 누가 있나?
자,
어,
너지. 너랑 나랑.
그렇다면 자, 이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현 양. 자, 그렇다면 자, 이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잠깐만.
서현 양, 누구를 원하십니까?
네?
누구를 원하십니까?
장민호 아저 아니 장민호 아저 아니
와! 장민호!
장민호! 예.
뿌이뿌이뿌이!
자, 드디어
장민호 아저씨 몇 번째 불렀어요?
형이 왜?
처음입니다. 처음.
와, 할렐루야.
장민호 처음.
와.
자, 녹화 시작. 예. 할렐루야. 자, 녹화 시작. 녹화 시작 일곱 시간 만에.
어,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서현 양이 얼마나 걱정이 됐으면 우리 오빠 몇 번째 불렀어요?
예.
<laughs>
처음이에요. 내가 살렸네.
예. 어, 우리 장민호 씨는 늘 이런 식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서현이가 살렸어.
그러니까요.
장민호, 장민호 오빠.
오,
안녕하세요. 장민호, 장민호 오빠예요.
오, 이 목소리 내가 전화로 듣다니. 야.
지금 이제 축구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말씀하신 것들이 저, 저에 대한 공통분모가 없어서.
그래,
어.
아,
놀랬죠?
어, 예, 저는 없, 없다고요?
없어요. 네. 엄마가 장민호 삼촌 하라고 해서 했어요. 엄마가 장민호 삼촌 하라고 해서 했어요.
이거, 여보세요?
그러니까.
잠깐만,
자, 근데.
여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몰카예요?
서현 씨.
엄마
뻥이고요. 장민호 아저씨 너무 잘생겼잖아요.
아이고.
아, 다행이에요.
아까 저.
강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강민 아저씨.
그러니까 공통점이 있어요. 잘생겼다.
아, 딱 연결되네.
잘생겼다. 아, 그 라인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미남 라인.
예, 잘생긴 라인. 장민호 씨한테 듣고 싶은 노래 있습니까?
남진 아저씨의 그대여 변치마오.
그대여 변치마오. 아, 압니까?
좋습니다.
좋아요.
민호 삼촌도 얼굴 그대로 변하지 말고 나이도 안 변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너무, 너무 말씀을 잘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 그대로 내 앞에 있어달라.
예.
아유, 고맙습니다.
민호 삼촌, 그대여 변치마오.
네. 네, 네, 네.
예, 좋습니다.
어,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거 경기 들어갈 때보다 더 떨린다 이거.
와,
고관절 좋아.
반주만 들어도 떨린다.
어, 그대여 편치 마오. 어, 그대여 편치 마오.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아호, 오, 그대여 편치 마오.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못 살아.
나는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장민호, 장민호 점수 갑니다. 아.
진짜 안 나온다.
진짜 안 나오네.